압수수색 영장에 민주당의 김모 의원 보좌관들과 조작 보도를 모의한 구체적 정황이 확인이 되어서 추가 수사가 불가피하다라는 압수수색이 필요한 이유라고 검찰의 영장에 분명히 써 있었습니다. 그 압수수색 영장 내용을 조선일보 등의 검찰은 빠르게 유출을 시켰고, 윤석열 명예훼손을 마치 특정 기자들이 민주당과 유착해서 조작 보도를 모의한 것처럼 세상에 알려졌지만, 또 일 년 구 개월가량 검찰이 저희들을 그렇게 수사를 했지만 단 한 건도 모의한 정황 아무것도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즉 압수수색 영장 내용 자체가 허위였다라는 것이 결과적으로 확인이 된 것이고, 판사는 이제 검찰에게 도대체 허재현 기자가 민주당과 무엇을 언제 어떻게 모의했다라는 건지 성명하는 명령을 했는데, 결국 검찰은 성명해 내지 못했고 끝내는 재판을 앞두고 모의 관계는 철회한다, 공소장을 새로 쓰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조작 수사임을 처음부터 검찰은 알고 있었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나 끝내 기소했고 재판이 열리고 있습니다.